예, 본격 질의하기 전에 아까 자료 제출 요구 관련해서 나머지 자료들은 잘 내주셨는데요. 그 WTO 개도국 지위 상실에 따른 그 농업 피해 대책이라든지 또 정부가 거기에 세우고 있는 대책들은 아직 안 내주셨는데.
네. 그건 아직까지 뭐 확정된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건 뭐 의원님에게 제출할 수 있는 자료 확정돼 있는 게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개도국 지위는 언제 공식 포기 선언을 합니까?
의원님 아까 말씀한 대로 이미 방침이 결정된 게 아니고요. 이번 대경장회에서 최종적으로 논의해서 거기서 결정할 예정이고요.
그러나 뭐 금명간 결정을 예정인 것은 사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 대책을 잘 세우셔야 할 것 같아요. 그 문제는. 어떤 철저한 대책을 당부를 드리면서 지금 장관님, 지금 제가 이번에 그 기재위 소관 국정감사가 이제 오늘 내일 마무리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 무렵인데 그 국정감사를 해보거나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시정연설을 들어보거나 저는 과연 이 문재인 정부가 대한민국 경제를 살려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깊은 회의감을 떨치지 않을 수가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은 우리 그래도 대한민국 경제가 한번 이렇게라도 해서 살려날 수 있겠다. 좀 그런 기대를 가질 수 있도록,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종전과는 다른 좀 적극적인 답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지난번에 어디 외국 나가셨을 때 그랬나요? 어쨌나요? 금년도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을 얼마로 전망하셨다고 어디 언론 보도에 나왔던데.
예, 뭐 정부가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때 2.4%를 제시를 했었고요.
예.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여건으로 최근에 IMF가 저희가 2.0, OECD가 2.1을 예측을 최근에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아마 그 정도 수준에서 올해 경제성장률 수준이 나타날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정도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정부의 이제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은 거의 장관께서 공개적으로 언론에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2.1 내지 2.0% 이제 공개한 것이에요.
2.0에서 2.1 정도
그 공식화한 것입니다. 그것은.
뭐 국제기구가 그렇게 전망을 했는데 제가 보건대 최근에 전망한 거고 해서 저는 그 정도 수준이
예. 그러니까 나는 정부가 뭐 경제가 왜 이렇게 어렵냐 그러면은 좀 기다려달라. 작년만 해도 중반만 해도 연말까지 언제까지 기다려달라 그러면은 연말까지 기다려달라. 연말에 가면은 내년까지 기다려달라. 또 그 내년이 오면은 언제까지 기다려달라고 하냐면 또 하반기에 가면 좋아지겠다. 이렇게 기다리는 이런 식으로 자꾸 미뤄 오는데 그러면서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이게 현재화가 되면은 경제가 이렇게 나빠지고 성장률이 떨어지고 현재화가 되면은 마지못해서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제 인정을 하는 거예요. 성장률이 지금 2.0, 2.1%를 인정을 하는데 또 인정하면서도 물어보면 그래요. 왜 이렇게 성장률이 그러면 낮게 되느냐? 경제가 왜 이렇게 부진하냐? 그러면 대개 뭐라고 답변하냐면 대외 경제 여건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세계 경제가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대개 이렇게 답변을 해요. 그러고 보면 대책을 내놓는 걸 보면은 주야장창 재정 확대. 재정 확대는 결국 현재 살고 있는 우리 국민이 세금을 더해서 부담을 하거나 아니면은 미래 세대가 부담을 해야 되는 국채 발행으로 대개 귀결이 되는 건데, 내놓는 대책이라고는 뭐 하나 믿을 만한 것이 없고 확실한 것은 재정 확대 정책. 제가 아까 국정감사를 하면서 또 어제 시정연설을 들으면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이 경제를 살릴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질 수 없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차일, 피일 그냥 좀만 기다려달라, 좀 시간 가면 좋아질 거다라고 하고, 이유를 물어보면은 세계 경제 탓만 하고 내놓는 대책이라고는 재정 확대 정책밖에 못 내놓으니 이 정부에 뭘 기대할 수 있겠는가. 지금 경제 성장률 제가 저기다 좀 올려놨어요. 저기 지금 보면은 김대중 정부 때 초기 98년도 마이너스 5.5%를 포함해서 5.32%입니다. 그러다 저게 노무현 정부에 와서 4.7%, 이명박 정부 와서 3.3%, 박근혜 3.0%, 문재인 정부 2017, 18년도 합쳐가지고 2년 동안의 연평균 성장률이 2.9%. 근데 이게 우리 장관께서 언급한 대로 하면은 2.0까지도 떨어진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초기 17년도, 18년도에 비해서 0.9%포인트가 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엊그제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여기도 뭐 워싱턴에 가서 말씀을 하셨던데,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0.4%포인트 하락을 했다. 그 중에서 2%는 우리의 직접적인 수출 감소로 0.2%가 하락을 했고, 나머지 0.2%는 불확실성이 짙어지면서 투자와 소비 등 경제활동 둔화에 따른 영향이 0.2%다 했는데, 그러면은 2.9에서 2.0으로 0.9%포인트가 떨어졌다고 했을 때 이주열 총재의 말이 맞다면 미중 무역 분쟁으로 0.4가 떨어졌으면은 나머지 0.5%가 떨어진 이유는 뭡니까?
의원님, 그거는 지금 2.9란 거는 작년 2017년부터 평균을 말씀하셔서 하신 거고요.
예.
올해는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7월 초에 올해 한 2.4% 정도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제시를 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아니 여기 이 질문에 답을 해보세요.
올해 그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작년에 비해서 그 떨어지는 이유는 뭐예요?
네. 네.
그러면 작년 2017, 18년도보다도 떨어지는 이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성장의 견인은 민간이 성장 기여도 있고 정부 성장 기여도가 있는데요. 정부의 내부의 투자라든가 수출이 떨어져서 그 분야에 있어서 일단 내부 경제 성장이 안 좋은 게 일단 크고요.
근데 저는 적어도 이걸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2017년도, 18년도 연평균 성장률이 2.9를 갔는데 이것이 금년도 말에 와서 2.0으로 떨어지는 이유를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미중 무역 분쟁으로 그러면 0.4가 떨어졌다. 그러면 나머지 작년에 비해서 0.5를 어떻게 뭘로 설명할 것이냐.
의원님, 올해 한국은행이 똑같은 통계로 올해 우리의 잠재 성장률이 2.5에서 2.6 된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지금 제가 예.
그러니까 이미 예전의 기준 3.2%, 3.0 성장한 그 실적으로 지금 자꾸만 비교하려 그러면은 우리 경제의 자본 투입과 노동 투입과 생산성이 맥시멈 하면은 2.5 내지 2.6 된다고 하느니 최근에 공개를 했거든요.
아니 불과 작년도 재작년도가 합쳐서 2.9%인데 또 잠재 성장률이 2.5밖에 안 된다라고 이렇게 빠져나가면 도대체 어떻게 장관의 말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이걸.
아니요, 그거는 아니요, 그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제가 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하는 저 의원님께서 하는 통계는
그러면은 작년 재작년에는 경기 과열이 일어났어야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의원님
2.5 잠재 성장률이 2.5인데 2.5보다도 2.9로 성장을 했으면은 이건 경기 과열이 일어나가지고 경기 과열을 우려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지금 2.9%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2017년도에 어떻게 보면 반도체라든가 이게 호황이 특이 요인으로 호황이 됐을 때의 통계까지 같이 말씀하시는 거고요. 저희가 올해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버려서 장관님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한국은행 총재한테 뭐 문재인 정부의 경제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한번 해주면 어떻겠느냐.
네.
그 경제연구원이 아주 제대로 된 경제연구원이라고 말씀을 듣고 문재인 정부 경제 성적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해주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굉장히 좀 주저하고 그렇더라고요. 정부의 경제 성적을 경제를 어떻게 내가 평가할 수 있느냐 이런 취지인데 이렇게 한번 한국은행에다가 의뢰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거꾸로 주저하니까 왜 김대중 정부에서 역대 정부를 거쳐오면서 저렇게 하락을 했느냐, 경제 성장률이. 하락한 구체적인 원인이 뭐냐. 저는 이거 어려운 일 아니라고 봐요. 주요 경제 변수 중에서 뭐가 가장 의미 있게 크게 변했는가만 따져나가서 파고들다 보면은 충분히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대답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은행에다 거꾸로 역대 정부들의 경제 성장률 추이 저 결과에 대한 원인 분석을 좀 한번 뭐 용역까지 맡길 필요 없겠지, 전문가니까. 어떻게 그렇게 한번 요구를 할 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요, 의원님, 그거는 뭐, 요구해가지고 물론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 경제가 지금 2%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는 저는 여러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돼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자꾸 이 복합적이라고 그러면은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 요인이 다 맞는데 어떻게 자꾸만 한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게 한 가지가 아니면은 아니 이게
인구적인 문제라든가 소비 패턴을 포함해서 대외경제장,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대외 여건 변화라든가 다 같이 작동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 좋아요. 그게 한 가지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가 되든 세 가지가 되든 원인이 있을 건데 복합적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아니요.
예를 들어서 뭐뭐뭐 등 복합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답변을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제가
이건 뭐 두리뭉실하게 복합적이다.
아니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외적인 여건의 악화도 굉장히 크고요. 우리 경제가 경기 하강적 국면을 가지고 있는 것도 영향을 미쳤고요. 경쟁력, 제조업의 경쟁력이 예전보다 낮아지는 그런 구조개혁 이런 것들이 좀 더딘 것도 영향을 미쳤고, 인구가 지금 예전하고 다르게 2020년도 김대중 정부하고 다르게 급격하게 고령화가 일어난 것도 영향을 미쳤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까 한국은행 총재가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시죠. 예. 예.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0.4라고 그랬고 그 중에서 수출 감소가 0.2고 불확실성으로 인한 투자와 뭐 경제활동 둔화가 0.2라고 상당히 정확하게 한국은행이 분석을 했으니까 상당히 내가 볼 때는 구체적으로 분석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국은행보다 내가 요구를 했더니 주저하니까 거꾸로 장관께서 한국은행 총재한테 뭐 문재인 정부만 하려면 더 부담스러울 거니까 역대 정부 사례들을 한번 쭉 분석을 해서 공개를 한번 해달라, 제시를 해달라 이렇게 하는 것이 나는 좋겠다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할 뜻이 있습니다.
의원님, 지금
내일 한국은행 총재님 오시니까 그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미중 아니요, 아니요, 뭐 저는 한 말씀만 드리고, 미중 무역 갈등 등 대외 여건에 의해서 우리 성장률이 얼마만큼 영향을 받았냐에 대해서는 한국은행 총재께서 말씀하신 한은 분석 자료 말고도 대여섯 개가 쭉 있습니다.
예. 두 분이 다 같이 앉아 계시니까. 예.
성장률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겠다. 그 중에 하나 한은 총재께서 한은에서 분석한 내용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얼추 다른 분석 자료들은 이거하고 유사하던가 앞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은 정부도 충분히 갖고 있고요. 다만 이것이 한 개의 어떤 통계를 발표했을 때 그걸로 모든 것이 설명되는 걸로 될까 봐 정부로서는 제가 그런 통계를 갖고 있으면서도 사실 대외적으로 공개를 안 했는데요. 아마 한은 총재께서 한은이 분석한 자료 가지고 0.4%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내일 한국은행 총재랑 같이 있는 자리에서 숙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존경하는 추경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